일자목은 왜 생기는 거죠?
저희가 실제 환자를 볼 때 일자목 변형을 자주 보는 첫 번째 가장 흔한 경우는 교통사고 나서 목이 아파요. 이런 분들은 엑스레이 검사를 하면 일자목 변형인 경우가 있는데요. 그 이유는 다쳤기 때문에 목 주위 근육이 경직이 되게 되고 경직이 되게 되면 이 목뼈 주위로 360도 근육이 뭉치면 목뼈가 일자로 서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필요에 따라서는 인대가 많이 다쳐서 혹시 덜컹거리지 않나 이런 검사까지 하게 되고요. 그 다음 자주 보는 거는 저희들 어젯밤에 잠을 잘못 잤는지 목이 너무 아파요 하고 목이 이렇게 풀어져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
네. 맞아요. 네네.
이런 분들은 목에 염좌라고 그러는데 어떤 근육이 안 좋은 자세에서 오랫동안 있으면 근육이 손상을 받으면서 경직이 되고요.
염좌요?
그리고 이 일자목은 거북목처럼 외관으로 확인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심각해졌을 경우에만 증상이 있기 때문에 엑스레이 촬영으로만 확인이 가능한 특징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쉽게 알 수가 없는 거네요.
일자가 됐다는 거는 어떤 심각한 병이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고요.
네? 심각한이요?
병이요?
심각이요?
일자목으로 나타나는 대표적인 질병이 목 디스크예요. 이게 생각보다 흔하고요.
네.
예전에는 40대 이상 사람 환자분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30대, 20대도 많아질 정도로 점차 병이 또 많아지고 있습니다. 이런 목 디스크가 있는 경우에도 신경이 자극받으면서 목 주위 근육이 꽉 뭉쳐서 일자목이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일자목 환자가 오면 아, 위험한 병이 있지 않나 꼭 체크를 해야 되는 어떤 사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저희 같은 경우도 미스코리아 때 자세를 항상 이렇게 올바르게 하고 MC 볼 때도 드라마 촬영할 때도 거의 좀 의도적으로 몸을 이렇게 해서 경직돼 있을 때가 많아요. 그러면 내가 지금 목 디스크인가 아닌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예, 예. 매우 중요한 질문 해주셨는데요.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.
오, 그래요? 알려주십시오.
진단이 되나요?
네.
예, 영어로는 Spurling test라고 하는데 본인 환자분들도 집에서 할 수 있습니다.
네.
첫째, 목을 약간 뒤로 젖히고
뒤로 젖히고.
제가 오른쪽이 많이 목이 아프다 그러면 오른쪽을 이렇게 봅니다. 그럴 때 만일에 통증이 날개뼈를 따라 팔을 따라 손까지 내려온다면 목에서 신경이 눌리는 때 그런 증세가 나타나는 거고요.
제가 평상시 팔까지 저린 것 같은데 목을 뒤로 젖히고 아픈 쪽을 봤는데도 손이 안 저리다.
네.
그럼 목 디스크가 아닐 가능성이 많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.
오, 안심이다, 안심이다.
그럼 그냥 근육통.
그렇죠. 예.
다행이다.
근데 선생님, 이렇게 손까지는 뭐 작용이 안 가는데 목을 좌우로 할 때 굉장히 이게 불편한 감을 느끼면 좀 이게 안 좋은 건가요? 뭐
예, 그거 역시 좋지는 않은 거고요.
네.
만일에 목을 뒤로 젖힐 때 등 쪽이나 팔 쪽이나 어떤 통증이 심각하다 그러면 병원에 오셔서 원인을 찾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
네.